편집자님께서 혹시 주목하고 계신 포스트 한강이 혹시 있을까요?
사실은 진짜 전 세계에서 한 나라에서 한 분 나오기도 사실 힘든 거라서 막 뭔가 우리가 노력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지만은 만약 한 분 더 나온다 그러면은 왠지 시 쪽에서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쵸. 네.
왜냐하면은 예전에 프랑스에서 이제 르네 샤르를 전공하신 어떤 교수가 한국에 그 왔었어요.
오.
무슨 학회 때문에. 근데 한국 서점들을 돌아보고 이렇게 시집이 많고 많은 사람들이 시집을 사는 나라는 처음 봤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또 생각해 보니까는 미국, 뭐 일본, 유럽 갔을 때 시집 코너가 이렇게 활발히 돼 있거나 막 이런 데가 많이 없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그쵸.
근데 그 민음사도 그렇지만은 이제 되게 시집을 되게 시리즈로 많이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 잘 팔려요.
네.
시집이 생각외로. 그래갖고 진짜 많이 사랑받고 있거든요. 이렇게 시를 좋아하는 민족이고 시를, 시문학에 대한 관심이 많은 나라에서 다른 노벨 문학상 수상자가 나온다면은 시인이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